안녕하십니까. 아이고, 내팔자이 티비의 띠꾸 선생입니다. 오늘은 사주 제삼십팔 강으로 오행상생의 심층 분석에서 금생수에 관한 사주를 예시를 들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예시입니다. 이게 임자년의 신해월에 경진일에 병자시가 되겠습니다. 이 오행상으로 보면은 이제 이거는 임수가 되고 자수가 됩니다. 수기운입니다. 그 다음에 요거는 신금이 되고 요거는 해수가 됩니다. 이거는 금수가 됩니다. 그리고 경금, 요건 본인입니다. 요거는 진토가 됩니다. 그리고 금과 토가 되겠죠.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병화가 되고 자수가 됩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요거는 이제 화기운이 되고 물기운이 되겠죠. 이 보면은 전부 이렇게 물기운들이 이렇게 쫙 많습니다. 이렇게 상당히. 어. 이 경금일간이 이 시월달, 음력 시월달에 태어나갖고, 이 원래 상황하면 이제 금생수해서 힘이 이렇게 빠집니다. 해서 이, 이 금이, 금은 이제 수가 많으면은 자꾸 설기를 당해요. 이렇게 금생수, 금생수 이렇게 갑니다. 그러면은 이 수를 잘 통제를 해줘야 내가 이렇게 삽니다. 보면은 자꾸 이제 이 설계, 이 설기가 되는데 이게 남자 사주다 보니까 이거는 보면은 이제 뭐, 에, 그 식신 기운이 되겠죠. 그러니까 식상 기운이 됩니다. 식상 기운은 육친상으로 보면 이제 뭐 처가 쪽에 장모라든지 뭐, 어, 처가 쪽에 이제 관련되는, 그 다음에 이제 사회상으로 보면 기술적인 분야, 수단적인 분야입니다. 이 관념상으로는. 그래서 그리고 또 보면 이게 지금, 어, 이 경금 자체가 있는데 여기 이제 병화가 와 있어요. 병화는 여기 이제 간성이 됩니다. 육친상으로 화극금해서 이거 편관이 되는데, 그래서 이, 이 수기운이 하도 이렇게 또 밑에 보면은 이제 해자, 이게 이 해, 이것도 이제 해자축의 방국이 되고 방, 방이 됩니다. 방, 방이 되고, 또 보면은 요거는 자진 해갖고 이게 또 국이 됩니다. 해서 이 반합국이 됩니다. 해서 근데 이 전부 물기운을 저기 이 토독은 전부 물로 변해버린 거예요. 이게 이 물, 물기운이 이렇게 지지에 있는 걸 가지고 위에 또 천간에 이 임수가 또 이렇게 천간에 투출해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 전체의 지지 물, 물기운을 갖다가 천간에 수기운이 다 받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.
에, 그래서 이거는 지금 거의 큰 바다 밑에 있는, 그러니까 큰 바다 밑에 있는 그런 이 광물질, 보석 뭐 이런 게 이제 빠져 있는, 이게 아무도 보이지가 않죠. 그러니까 이 물기운을 잘 해갖고 이게 좀 그 이 물을 말리기, 물이 너무 많으니까 이 화 간성도 거의 쓸모 없습니다. 그래서 이게 이 사람들은 자식도 잘 안 됩니다. 그래서 이 어 근데 이제 이 대운을 살펴보면 그러면 그러면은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여기서 보면은 이 토기운이, 에, 토기운이 와야 이 사주는 이게 살아갑니다. 토극수에서. 아니면은 이제 목기운에 와서 수생목을 해서 그 이 물의 기운을 좀 뽑아, 뽑아줘야 됩니다. 정면으로 맞서거나 물의 기운을 뽑아줘야 돼요. 이런 사주는 사실, 예, 뽑아주는 게 더 나습니다. 그래서 목으로서. 그래서 이 사주의 용신은 보면 목이 되는데 목이 안에 없습니다. 이게. 예, 목이 안에 없고 토도 보면은 토극수 잡으려고 그래도 토도 이 좀 이 안에서 전부 다 이 물로 변해버렸습니다. 예, 그래도 이제, 어, 이게 보면은 예, 목, 그 나무 봄에 운 기운이 오게 되면 그래도 이제 연명으로 살아갈 수 있는데, 에, 여기 보면 또 이제 대운 자체도 임자, 이것도 뭐 완전 물기운이잖아요. 물이 가장 왕성한 그런 기운들의 대운이 와 있습니다. 그래서, 그래서 아무래도 이 사주는 이제 초년에 이 버티기 힘든 그런 사주가 됩니다. 그래서 뭐 또 계축까지 이때 전부 다 물운입니다. 이게. 그 다음에 와서 이제 한, 한 삼십 대나 대에 가까웠고 이제 그 나무운이 옵니다. 그래서 이때까지 뭐 잘 살아남으면은, 근데 아마 잘 못 삽니다. 이런 경우에 물이 너무 이렇게 많은 금 자체가 녹을, 녹이 다 쓸어버리고 이게 보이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이, 이, 그래서 이게 굉장히 물기운에서 이 보면 이, 이게 그래서 이 물이 너무 많아가 금, 금이 침몰된 그런, 본인이 침몰된 이런 경우에는 거의, 어, 혈관 질환이나 백혈병이나 뭐 이런 거 이렇게 그러니까 난치병에 걸려갖고 이 겨우겨우 산다 그래도 옳게, 옳게 못 사는, 올바르게 못 사는 그런 사주가 됩니다. 그래서 굉장히 좀 안타깝죠. 이, 이 성질은 참 깐깐하고 까탈스럽고 하면서 이 그렇게 반듯하게 이렇게 타고났지만은 이런 운때와 이렇게 사주 원국상에 이렇게 잘못 만나게 되면은 예, 이런 그 운명이 됩니다. 두 번째 사주는 이거는 이제 경신년에 경진월에 예, 계유일에 경신시가 되겠습니다. 이 계수가 예, 음력 삼월 달에 태어났습니다.
음력 계수가 음력 삼월달에 태어났다 보니까 예, 힘은 이 간성운이기 때문에 힘은 못 받죠. 이게. 근데 힘은 못 받는데 이 밑에 보면은 이, 이 오행상으로 보면 경신하면 이 금이잖아요. 이 금. 경금과 신금이 되고, 경진하면은 경금과 진토가 되고, 예, 이거는 계수가 되고 수가 되고 유금이 되고 금이 되고 금이 되고 금이, 이 금이 전부 뺑 둘러싸여 있죠. 이게 금. 요 물기운은 조금밖에 없는데, 물론 이제 금생수에서 이게 원래 하면은 이제 금생수에서 그 물이 이렇게 많이 그 바위틈에서 금을 이렇게 물을 많이 이렇게 생겨줘야 그게 정상인데, 이런 경우는 보면은 금이 너무 많아 갖고 물은 조금밖에 없는데 금이 이렇게 광물질이 있는 그런 게 많이 이렇게 물속에 이렇게 뜨, 뜨게 되면 물이 아주 탁해져 버립니다. 그래서 그 뭐 이게 보면은 그러다 보니까 물이 탁해져 보니까 이 정신이 온전찮지 않죠. 이 경우는 그 피, 피도 이제 탁해지니까 좀 이게 이것도 혈관 질환이 옵니다. 이런 사람들이 전부. 아, 그래서 이제 이거는 운때를 보면은 이 화운으로 이렇게 흐른다든지 아니면은 이 예, 화운이, 근데 이 화운이 온다 그래도 너무 이렇게 그 강한 금들은 이렇게 그 상당히 쉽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별로 좋은 운이 못 돼요. 제일 좋은 운은 그래도 이제 금생수에서 어쨌든 간에 이 수기운이 왕성하면은 이제 금을 많이 받아들일 수 있으니까, 이 탁한 그런 물에서 물을 더 부으면은, 물을 많이 더 부으면은 이제 덜 탁해지잖아요. 혼탁해지잖아요. 그래서 제일 좋은 운은 이 수기, 물이, 물의 운이 오는 겁니다. 그래서 근데 이 운 자체도 보면 신사되면 이거는 뭐 금이고 이거는 화잖아요. 좀 이것도 좀 금의 운입니다. 이 그 다음에 이제 임수대운에까지 이제 오면 요거 뭐 여기서 겨우 이렇게 산다 그래서 요 대운에 뭐 조금 이렇게 풀리는데, 그래도 워낙 적다 보니 또 밑에 이제 지지에 이 또 보면은 대운상의 지지도 이제 불이다 보니까 불리의 물이니까 뭘 힘이 있겠어요. 그렇게 힘이 별로 없습니다. 이것도. 그 다음 계미 대운도 그렇고, 원래는 이제 금생수 해갖고 도하고 그 이 물이 많아져야 되는데 금이 너무 많아갖고 물이 혼탁해지고 이래서 여기도 보면은 어, 이 초년에 생존하기가 쉽지 않은 그런 사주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보면은 이 강물질이 너무 많아 물이 탁해진, 그러니까 이런 사주를 가지고 금다수탁이라 합니다. 첫 번째는 보면 요거는 이제 경금이, 금이 수와 예, 수방국 이런 물속에 잠겨버린 금다수침, 이 물이 너무 많아갖고 금이 침몰되어 있는, 금이 이 아주 이 깊숙이 침몰되는 그런 사주가 되겠습니다. 에, 이번에 이 두 사주를 가지고 이 금생수에 관해서, 그러니까 금생수 한다고 해갖고 무조건 이렇게 좋다는 얘기가 아닙니다. 그래서 이 생을 하는 게 무조건 좋은, 좋은 게 아닙니다. 에, 그, 거기에 이제 너무 많이 이렇게 되면은 물이 고여 썩고, 그 다음에 이, 이 또 금이 너무 많으면은 이 탁해지고 그런 사주가 됩니다. 에, 이번 시간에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